안녕 친구들, 다람쥐야요. 쿠키런킹덤 이번에 소개할 친구는 구미호맛 쿠키입니다. 에픽이고요. 돌격형, 위치는 전방입니다. 쿠키 이야기 한번 읽어볼게요. 이 쿠키는 원래는 동물 모양 마시멜로였는데 쿠키가 되기를 너무나 동경한 나머지 999일 동안 밀가루와 버터만 먹으며 쿠키로 둔갑하는 요술을 익혀왔다. 그 결과 아주 요염하고 매력적인 쿠키로 둔갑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 매혹적인지 누구나 한번 보면 반하게 된다고 한다. 아마도 9개나 달린 꼬리를 흔들어 보는 이들을 현혹하고 있는 듯. 그러면 꼬리를 흔들어 보지 않으면 현혹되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구미호맛 쿠키, 예쁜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쿠키한테 꼬리가 있을 수도 있지 뭘 그러니?
맞아요. 이 세상에 쿠키의 종류가 얼마나 많은데요.
날 거부할 순 없을걸?
왜요?
나한테 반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많이 궁금한데요.
내 꼬리가 몇 개인지 궁금해?
구미호니까 당연히 9개겠죠?
야! 캬!
맞췄다는 뜻인가요?
내 꼬리가 몇 개인지 궁금해?
9개요.
솔직히 말해도 돼. 내가 너무 매력적이지?
목소리가 참 매력적이네요.
재주 넘는 쿠키는 처음이지?
제주도 넘을 수 있어요? 한번 보고 싶은데요.
재주 넘는 쿠키는 처음이지?
네.
날 거부할 순 없을걸?
네, 거부하지 않겠습니다.
날 거부할 순 없을걸?
알았다고요.
나한테 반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자, 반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볼 수 있는 날이 올까요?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다람쥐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